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자, 봄이 왔다 싶으니까 벌써 막 더워지죠. 그쵸? 벌써 오월입니다. 자, 그러면 오월달 나의 전반적인 운세를 한번 연애부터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은요, 쥐띠분들의 운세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연애적인 부분에서 어떨지 볼게요. 아, 요 카드는요, 하늘과 땅이 좀 어긋난대요. 연애에서 요게 어긋난 모습은요, 어, 원치 않은데 자꾸만 헤어질 일이 생기고요, 싸울 일이 생겨서 등 돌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해요. 이런 시기에 내가 출장을 멀리 가거나 아니면 어, 약간 서, 서로 이제 어쩔 수 없이 먼 거리 연애를 하신다 그러면 오히려 좋아요. 요 모습은 쥐띠분들 오월 달에는요, 살짝 갈등할 수 있는 모습이 보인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요. 별것 아니면 그냥 이해하고 참으세요. 괜히 욱하지 마세요. 요만한 거 가지고 싸워서 헤어지네 마네 그냥 갈등할 수 있는 운이에요. 쥐띠분들 오월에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비가 와요. 그래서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 마음으로요, 이럴까 저럴까 내 마음이 음, 갈피를 못 잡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연애에서도요, 어, 별것 아닌데 자꾸만 확인하려고 들어요. 들어요. 그래서 나 얼만큼 좋아해? 그러면 이제 우리 상대는 아니 그거 뭐 매번 얘기해야 돼? 이러면서 별것 아닌 거 가지고 싸우는 모습이 우리 오월 달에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서는요, 별로 시비하지 마시고요. 음, 그래 하고 맞춰주신다 그러면 요런 달은 어, 아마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연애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자꾸만 어긋나니까 많은 애정 표현을 해주시고요. 많은 음, 대화를 나누시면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이럴 때 이제 싱글이신 분들은요, 어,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날씨 좋으니까 어, 밤에 저기 낮에 꽃 구경도 가고요. 꼭 애인이 없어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어, 빨리 만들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자꾸만 어긋나는 달이에요. 자, 그 다음 직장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어, 요 모습은 수천수라 그래서요. 뭔가 직장에서 내가 좀 안정이 됐어요. 그리고 편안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어찌 보면 지난달까지는 뭔가 답답하고 불안하고 이런 게 있었다 그러면 오월 달에는 오해도 풀리고요. 좀 여유로운 모습이에요. 그래서 직장에서 어, 아, 이제 안정되고 또 날씨가 오월 달 되다 보니까 아주 노곤하고 요럴 때 이제 왠지 무기력함을 오히려 느낄 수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그 무기력하고 아, 뭐, 뭔지 모르게 이제 아, 지루하고 요런 모습이 있는데요.
그게 오히려 아, 내가 이제는 직장에서 많이 적응을 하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요번 달에 어떤 결과를 이제 내기보다는요, 지금까지 이제 노력해 온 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이어서 나가는, 뭔가 준비해 가는, 어, 그것이 준비했던 것이 이렇게 점점 쌓여가는 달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오월 달에는요, 어, 새로운 거 시도하는 거 별로 좋지 않아요. 하던 거 계속 하시고, 그 다음에 요럴 때 공부하면 참 좋다. 공부하거나 뭔가 내가 더 성장하기 위해서 연습하거나, 어, 그리고 아, 이걸 어떻게 할까 궁리하는 그런 오월이 된다 그러면 직장에서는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는 모습이 보여요. 혹시 내 마음이 아, 뭔지 모르겠어, 이게 아닌 것 같아, 이래서 망설인다 그러면 어, 망설이지 마세요. 그 직장 지금 괜찮아요. 그곳에서 좀 더, 어, 과정이니까요. 어, 여기에서 빨리 뭔가 결과를 보려고 하지 마세요. 좀 더 지켜보시면서 나를 조금 성장시키는 그런 오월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사업에서 보면요. 어, 사업에서는요, 뭔가 아이디어도 많이 샘솟고, 뭔가, 어, 뭔가 새롭게 막 시작하고 싶고, 이거 아닌 것 같아. 내가 좀 더 뭔가 성장하고 싶고, 막 이런 마음이 계속 든다예요. 이걸 해볼까? 아니면 저걸 해볼까? 막 이렇게 고민도 되고, 이럴까 저럴까 마음이, 그런데다가 자꾸만 새로운 거 하고 싶어지는 거야. 우리 왜 이제 쇼핑 가면 왜 신상 좋아하잖아요. 예전에 있던 건 자꾸만, 아우, 이건 별로야, 이런 생각 들 수 있는 오월이에요. 그런데 사업에서도요, 어, 내가 지금, 음, 꾸준히 해왔긴 했지만 뭔가 성과도 없어, 이러는 것도 없는 것 같아. 그러면 좀, 음, 다른 일 해볼까? 아니면 여기다 플러스해서 뭐 생각 시도해볼까? 이런 생각을 한다 그러면 어, 요번 달에는 그냥 그동안 하던 거 계속 하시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다 해요. 왜냐하면 그 하고 있는 일이 결과적으로 지금에 나타나지 않아서 그렇지 지금 하는 일요, 사업 비전이 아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내 생각대로 펼쳐지지 않아서 답답한 것이지 하는 일이 문제돼서 아니면 안 좋은 일이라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묵묵히 참고 기다리시면 분명히 사업적으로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예. 그리고 금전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쥐띠분들 오월 달에 금전운을 보니까요, 이번 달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모여들어요. 그래서 내가 사람을 상대로 하는 일이라 그러면 돈도 많이 들어오겠죠. 그쵸? 돈도 많이 들어오고 또 뭔가, 어, 행사 같은 거 아니면, 음, 이벤트 같은 거 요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 요, 이런 일을 하신다 그러면 어, 부수입이 짭짤해요. 근데 들어오는 것도 많이 들어올 수 있고요. 사람들하고의 관계 속에서 내가 이득을 볼 수 있는 게 오월 달에 있는데요. 들어온 만큼 또 지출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 품위 유지도 해야 되죠. 뭔가 새로운 이벤트를 한다 그러면 준비 과정에 또 들어가는 투자되는 돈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오월 달에는 어, 들어오는, 짭짤하게 들어오는 것도 많고 또 그만큼 예기치 않게 뭔가, 어, 나가는 돈도 있을 수 있다예요. 그래서 오월에는요, 조금 홍보비라든가 뭔가 나를 알리기 위해서 하는 이런 투자는 아주 좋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어, 안 사도 될 거 왜 이렇게 지름신이 이제 다 그냥 갑자기 내가 수입이 좀 이렇게 늘어나니까 안 사도 될 거 사야, 사고 싶은 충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월에는요, 예기치 않게 분명히 돈은 들어와요. 근데 요거를 가지고, 어, 안 사도 되는데 굳이 그냥, 어, 쓸데없이 막 이렇게 왜 우리 그러고 싶을 때 있잖아. 쇼핑하고 그러지 마세요. 왜냐하면 요 달에 들어온 건 좀 이렇게 묶어두는 게 내 돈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번 달에는 지름신이, 지름신이 발동하더라도 좀 꾹 참는다 그러면 어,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인관계를 한번 볼게요. 네. 어, 자, 대인관계에서는요, 조금 요번 달에, 어, 요게 보면은, 어, 조금 사람들하고 이렇게 살짝 즐기고 뭔가 즐거운 일, 재밌는 일을 많이 도모할 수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 아까 대인관계에서는 사실은요, 내가 인기도 많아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사실은 되게 바쁜 모습이거든요. 그런데 아까 연애에서 보니까요, 연애에서는 약간 먹구름이었잖아요. 그쵸? 티격태격하고 약간, 음, 떨어질 일, 떨어질 일이 생기고 오해가 생기고 하는 거, 요 모습이 혹시 대인관계에서 내가 다른 일로 바쁘고 사람들하고 모임에서 바쁘고 이러다 보면 짝꿍한테 내가 소홀할 수 있는 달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갈등이, 그죠? 생기죠. 어, 대인관계에서의 모습을 보면 나는 사실은 인기가 좀 많아. 그래서 여기서도 오라 그러고 저기서도 오라 그러고, 그러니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데 바쁘긴 바빠요. 근데 실속은 없다. 그 대인관계에서 바쁜 모습이 약간 실속은 없을 수 있으니까요. 좀 계획해서, 아, 내가 요 사람도 만나고 요 사람도 만나고, 어, 이러시는 게 좋아요. 왜 좋은 게 좋아 이러면서 그냥, 어, 아, 좀 시간도 있으니까 여기도 가고 누가 부르면 거기도 가고 이러다 보면 우리 짝꿍하고는 멀어지면서, 어, 나는 굉장히 분주하고, 그리고 나에 대한, 음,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도 있으니까, 어, 나는 또, 어, 이 사람 저 사람한테 어떤 유지하기 위해서 지출도 많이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인기 있는 거 참 좋잖아요. 그쵸? 근데 요거를 좀 계획적으로 하신다 그러면 짝꿍하고도 어, 관계가 좋아지면서 에, 내가 조금 실속 있는 모습으로 어, 대인관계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에. 요번 달 오월 달에 쥐띠분들의 이렇게 조언을 보면요, 요번 달에는 내가 자꾸만 어, 어디 머물러 있는 모습은 아니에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냥 분주하고 나를 찾는 사람도 많아지기 때문에 내, 내 발이 마당발이 돼요. 인기도 많아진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래서 막 바빠요. 이 사람 오라 그러고 저 사람 오라 그러고, 그리고 하는 사업도 뭔가 이제 점점 성장해 나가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번 달 오월 달 어, 날씨 얼마나 좋아요. 그쵸? 우리 저기 어떤 공간에 있는 것보다 나가면 너무 좋죠. 어, 요번 달에는 많이, 예, 내가 사람들하고의 인맥이라든가 관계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어, 넓어지는 풍요로운 어, 오월이 될 거예요. 그런데 실속은 꼭 챙기, 챙기셔야 돼요. 이게 실속 없이 하거나 계획 없이 한다 그러면 그냥 음, 왔다 갔다만 하고요. 길거리에 시간 다 보내고요. 어, 관계적인 부분에서도 애쓰긴 했는데 결과가 없어서 집에 오면 허탈하고 뭐 요럴 수 있으니까 오월에는 내가 많은 활동을 하는 것도 좀 규모 있게 그리고 계획적으로 한다 그러면 아주 좋은 오월이 될 거예요. 자, 색깔을 보니까요, 주황색이 너무 좋대요. 우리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 립스틱 주황, 주황색 바르고 굉장히 화사하잖아요. 그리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포인트로 어, 뭐 주황색 넥타이 같은 거 좀 하신다 그러면 아마 운이 더 up 되실 거예요. 오월도 행복하세요.